네 거였냐?
이건데
근데 왜 그렇게 좋아해?
그냥 리액션 해주는 척 해줘봤어. 안 좋은 거 아니야?
아니, 아니, 그게 아니고, 이게 또, 그 뭐라 해야 될까, 못 움직이는 카드란 말이야, 어떤 의미에서. 그러니까 또, 뭐라 해야 되지, 좋은 결론, 뭔가 시작하는 결론이긴 한데, 그리고 그게 일종의 권력을 쥐어주기도 하는데, 근데 정작 그게 어떤 책임이 돼가지고, 본인을 찌르기 시작할 거라고.
원하지 않는 직위를 얻게 된다든지.
응? 응?
원하지 않는 직위나
응. 아, 그게 맞는 것 같다.
뭐 아니면 책무 이런 거.
어,
근데 남들이 봤을 때는 괜찮은.
어,
근데 나는 그냥 이 사람 그냥 집에 있고 싶고 그냥 편하게 있고 싶은데 왜 나한테 저런 걸 시키지?
응. 어, 아, 졸라 집 있고 싶다 하는데, 어, 어.
그런 건가?
근데 카드의 조언으로는 멈추지 말고 사인을 보면서 나아가라 라는 카드가 나왔으니까 이거 자체는 아, 네 말 맞겠다. 그러면은 한 원래
뒤졌어.
어. 아, 근데 어떻게 해석해야 되는지 모르겠네.
이거랑 이거랑 안 맞는데.
어, 뒤집혀 있는 느낌이야. 내가 잘못 펼쳤나?
아닌데.
와, 진짜.
아니면은 상황적으로 뒤진 게 니는 오히려 마음 편한 거야.
아, 그런 건가?
뭔가 해보려다가 마음적으로 너무 힘들어서.
응. 근데 그럼 to be fair가 나오면 안 되잖아.
저건 뭐야?
이거는 굉장히 공정한 카드. 저스티스랑은 완전 달라. 저스티스는 좀 차갑게 공정한데 이거는 완전히 약간 신적인 존재가 이렇게 확실하게 공정한 결과가 나올 것이다 하는 그런 저스티스랑 비슷하긴 하다.
근데 공정하다고 다 좋은 건 아니잖아.
응. 아, 그걸 수 있겠다. 내일.